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송파구 가락동 소재 신축 올근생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8호선 송파역 도보 8분, 3호선 경찰병원역 도보 9분 거리 건물로 왕복 2차선 약 10m, 10m 너비의 도로를 접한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여 가시성 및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약 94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본 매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2023년 2월에 사용 승인되어 내외관 컨디션이 수려하고 깔끔합니다. 또한 본 매물은 지하층 층고가 4.5m, 지상층 층고가 4m로 높고 통유리로 개방감이 우수하며 전층 공실 없이 만실 임대 중으로 현재 관리비를 포함하여 월 2,680만원의 임대 수익을 얻으며 안정적으로 임대 운용 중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가락동 일대는 대단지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배후세가 탄탄하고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, 위례신사선 개통, 8호선 연장 등 다양한 교통 개발 호재의 수혜 지역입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송파역 도보 8분 이내에 위치한 건물로 10m, 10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94평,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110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